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여야 돼.
올라와, 시간 빨리. 자, 반대, 반대, 반대. 좋아, 물러. 물러. 뒤로 돌아가. 이거 해봐.
말하지 마.
아, 진짜 네가 해야지. 뒤로. 가, 가. 눌러. 또 가, 지금 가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맞아, 오케이.
에이, 에이. 봐줘, 결이야, 봐줘. 봐주라고. 봐줘, 야, 결이야, 빨리 봐주라고, 친구.
야, 진짜 골대 뒤로 와. 골대로, 골대로.
뒤에 불러야지.
야, 야, 밑에 올라가 기다려.
불러야지. 에이, 유성아, 막 가운데 채워야지.
야, 아, 기다려, 준우야. 안으로 들어오라고 기다려.
에이.
아,
됐다, 됐다. 기다려, 기다려. 뒤 봐.
앞으로 뒷공간 때려. 때려 줘야 돼.
에이, 안 맞았게 어떡하나?
돌아, 반대. 나가. 뒤로 나와. 나와, 나와. 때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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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왜 파울? 아니, 선생님, 이건 파울이고 그 전엔 파울이 아니에요.
할 수 있어, 강용! 할 수 있어, 강용! 할 수 있어, 강용!
넌 집중해.
할 수 있어, 강용!
야, 큰 애들이 서 박스, 야, 스크럼, 큰 애들이 서라고, 스크럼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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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와. 반대로 와, 진짜 반대로. 맞고 나오는 거 준비해, 맞고 나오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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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나 맞고 나오는 거 준비해. 골키퍼 뒤로 가야지, 때리라.
멘트 체크해, 멘트 체크. 10번! 황지한이가 잡아. 10번을 잡으라고, 황지한아.
그거는 슈팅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아까 자리 잡아, 시아나. 우리 아까 설명했잖아. 야, 아니야. 시아나, 더 올라, 라인 더, 라인 더.
받아, 믿고 받아.
이쪽 쪽으로.
밀려 안 돼.
오케이. 자, 그죠. 할 수 있어, 강용! 아, 가. 한 명만 시간이 가야 돼. 반대 바꿔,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시야 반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보고. 끝까지 가. 가면 안 돼.
더, 판단!
물러. 줘야 돼, 줘야 돼.
그러면 안 돼. 오케이! 해결! 해결! 이연! 아이! 해결, 해결! 오케이! Good, good, good! 오케이!
나와. 현우 나와. 기다려, 기다려.
야, 한시야!
야, 연우!
한시야!
붙었어. 야, 귀한!
야, 좀 자신감 있게 좀 해라, 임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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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이, 다시.
야! 아, 뭐해! 제끼지도 못하고 자신감 있게. 기다려! 여기 다시 해봐, 다이렉트 나와봐.
헤이, 유성아, 파이팅 해줘, 애들. 파이팅 해주라고.
뒤에 바로 가. 괜찮아?
야, 강훈아, 너 미들 가고, 알겠어?
야, 한시야.
기다려.
야. 아, 뭐야.
조금 있다가. 아, 잠깐만,
자신감 있게. 야, 어차피 뺏기면 나한테 돌파하다 뺏기겠다. 뭐가 무섭냐?
하빈이가 원톱 가고.
어?
그 다음에,
아니면 차라리 빨리 주고 빨리 네가 쟤한테 안 될 것 같으면 미리 보고 미리 주던가.
너랑 지한이랑 바꿔. 알겠어? 너는 주고 그 다음에 해. 알겠어? 킥이야, 킥. 앞에 있는 사람이 pressure 넣어줘야 돼.
야, 괜찮아, 해. 포기하지 말고 알았어.
야, 강용 잘하고 있다. 헤이. 나가야 돼. 킥이 길어, 주환아. 킥이 길어. 어이, good, good, good.
위에다, 야, 올라와, 올라와. 뒤로 가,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땡겨가, 땡겨가, 안으로 땡겨가. 오케이, 오케이, 땡겨가. 태연아, 조금 더 안쪽으로. 오케이, 됐어.
그렇지! 미리 움직여야지. 그렇지!
가, 가, 머리.
건우야, 안 해, 안 돼. 간다.
니가 가. 오케이, 해봐, 기다려봐.
나이스!
가, 가, 가! 왜 안 가냐, 있잖아. 사이드 와, 잡아줘.
쿵! 쿵! 빼고 와! 빼고 와! 빼고 와! 빼고 와! 그렇지, 헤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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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와, 태연이 나와야 돼!
다시 깨봐! 다시 깨봐!
태연아, 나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강태현!
Good. 결이 이거까지, 이거까지.
나와야지! 야, 신규 나와!
야, 결이야, 이거까지 하고 나올 준비해. 그 다음에 하빈 기다려. 박스야, 박스. 우리가 신경이 좋잖아.
빨리 가, 빨리 따라가, 제 8번, 야, 이쪽 앞에 봐, 8번, 10번, 빨리 따라가. 야! 얘는 저기 주잖아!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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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주잖아!
늦었어, 늦었어. 야, 야, 연우가 붙여. 들어가, 지안아. 깊게 넣어줘.
거기 안 돼?
야, 시우야, 이거 되려고 해.
어딘데?
알겠어. 한 명은 크게 고르라고.
아, 뭐, 어딘데, 어디, 어디, 어디.
공이 한 명 나오잖아.
어디, 어디.
지안아, 저 뒤에 있어, 너가.
야, 한 명 지안아 돌아. 야, 뒤에 있는 놈들, 야, 큰 놈들 한 명 자르고 한 명 돌고.
야, 둘이 위치 바꿔. 둘이. 길하나! 주지야, 둘이 위치 바꾸라고!
됐다. 와! 야, 별이! 별이 나와! 별! 지안이 나와! 별이, 지안이.
자, 최주원!
야! 야, 범찬!
니 멘트, 야, 최주원! 너 멘트 아니야?
별이하고 지안이 나와. 별이하고 지안이 나와.
야, 최주원! 너 멘트 아니야?
야, 강연우도 바꿀 거야.
뭐해?
지우하고 바꿀 거야. 둘이
야, 주우가 다시 해봐. 주우, 지아야, 주우 다시 해봐. 야, 나가도 돼. 힘있고 때려. 해.
셋!
아, 내가 가라 그랬잖아. 그래서 희란아.
에이, 좋다! 좋다, 좋다!
너 좀 말하면 들어먹어라 좀 제발.
집중!
아, 미친놈. 아. 자, 눌러.
돌아, 간다!
눌러봐. 눌러봐.
그렇지!
진우가.
쉽게, 쉽게, 쉽게!
또 가.
도망가! 도망가! 간다!
눌러, 눌러. 해, 돌아가. 해, 깨져, 해. 해, 끝까지. 아이, 공간으로 가.
전환!
나가, 윤아, 물러. 윤아 물러야 돼.
전환, 공간!
물러.
그렇지! Up! 하빈아, up! 손! 어깨, 어깨, 어깨! 끝까지! 나 하빈아, 내주고! 내주고, 쉽게 주고!
윤우야, 뛰어라.
그렇지! 자신있게! 윤아, up! 어깨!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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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파라지 마. 파라면 안 돼.
에이, 랩 잡잖아요! 와!
앞에 뒷공간. 와, 희란, 와, 희란, 와, 접는 거 봐.
간다, 여유, 연결, 연결, 돌아, 간다.
불러.
오케이, 쉽게, 심플하게, 심플하게!
자,
오픈, 오픈, 오픈! 그렇지, 돌아! 끌고 와!
나오면 안 돼! 씨.
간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세밀하게 만들어봐! 세밀하게 만들어봐! 그렇지! 아, 갔는데. 쉽게 줘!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그렇지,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서 해봐. 줘, 믿고 줘, 믿고 줘.
집중, 에이! 집중, 강용! 오케이, 하빈이가 더 뛰어줘야 돼!
나와, 나와, 나 치고 나와.
앞에서, 야, 미들! 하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기다려. 조용히 나가지 마! 커버, 여보! 커버!
뒷공간! 이런 건들, 이런 건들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여유! 여유!
마무리, 마무리, 태우 나와야 돼.
간다.
없어.
그렇지, 반대! 야, 빨리. 와, 세컨!
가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영우 나와. 영우하고 슛 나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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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레, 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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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시안이 오른쪽으로 가, 진우 왼쪽으로 가. 나와, 진우 나와.
무릎이 아파요.
어?
무릎이 아파요.
아, 다 아프면, 야, 얘들아, 다 아프면 우리 경기 포기할까? 아, 다 아파? 야, 그럼 우리 게임 그만하자. 야, 누구는 안 아픈 거야, 지금? 어? 아, 조금 아픈 거 같다. 다 포기할 거면 게임 뛰지 말자.
우리 거잖아, 야, 우리 거잖아.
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야, 치현이가 왼쪽, 윤호 오른쪽으로 가. 시아 내려가, 수비야.
에이, 얘기해. 에이, 얘기해.
아, 불어놓고 하지 말라. 야, 아이! 야, 쌤, 불어놓고 같이 하지 말라 그래.
에이, 좋아, 성룡. 얘기해, 얘기해.
왼쪽 잡아.
됐다. 오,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야! 야! 아, 뭐, 내 골 먹었다 포기하는 거야? 어? 들어가, 무조건 뛰어.
돌아! 돌아! 하민 가! 그냥 가! 오케이, Go, go, go.
좋아. 해, 준이 좋아! 빨리 위치 잡아! 해! 시아나, 미리 당겨 들어오자. 시아나, 아, 지드야! 미리 당겨 들어와. 가봐, 가져와, 툭! 가, 가, 니가 봐. 니가 먼저 위치, 오케이! 오케이, 이겨내! 이겨내! 가봐, 또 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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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때린다, 때린다, 준비!
그렇지! 야, 그렇지, 야, 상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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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 목적 있는 패스하라고, 알겠어?
야, 포기하지 말고 있는 거 하는데 끝까지 해라! 시아나, 미리 올라가지 말고. 들어가, 들어가! 기다려 줘! 해봐, 해봐. 이겨내, 이겨내!
그렇지, 파울하지 마! 어제 선생님 얘기했어. 야, 위험한 지역 내에서는 지연만 하면 된다고.
이제야 길게 던져봐. 희남이 들어와. 희남아 뒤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길게 던져. 잡아, 잡아라, 잡아라, 밀어.
한 발 먹지 마. 한 발 먹지 마.
희남이 가.
그렇지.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누나 빨리 잡아. 올라와, 올라와. 됐다, 눌러.
자신 있게 열어.
지수야, 눌러.
그렇지.
자, 니가 해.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봐. 하나 해봐.
에이, 에이, 얘들아. 실점 안 해야 돼. 실점하는 버릇 들이면 안 돼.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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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기주야. 주바! 주바! 바로 가야 돼, 바로 올라가야 돼! 야! 아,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아, 너네 세 명 뭐하냐? 아, 또. 준비해봐, 준비해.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외쳐줘! 라인업 빨리 외쳐주냐고! 민혜야, 너 어디냐? 아, 한 시간 더 거기 있지 말라 그랬는데, 아.
끝났나? 그렇지. 오케이.
아, 시원하, 시원하, 아.
올라, 어떻게 할 거야? 올라가봐. 뒤에. 아이, 덜 쳤는데요, 선생님.
야, 한시야, 한시야!
아이.
너 내가 저기 갔는데 안을 잡으라 그러지 않았냐? 기다미, 야, 진우야, 더 올라, 안으로 더 올라, 안으로 더 올라, 안으로 올라와, 기다려봐, 주혁이한테, 주혁이한테. 안으로 기다려봐, 안으로 들어오라고, 진우야. 더 들어와, 희남이 붙어있어. 넘어가는 거 뛸 준비해. 내려. 자, 넘어가자.
하빈아 해봐. 자신 있게 해봐. 그렇지. 어이, 건우야, 너무 좋다. 오케이, good second. 해봐, 마무리 해봐.
우리 안 뛸 거야? 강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주성이 어떻게 해봐. 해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뒤에 내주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시야, 다시 왼쪽으로 가. 강림이 나와. 지드 코너로 와.
야,
이렇게 해봐. 받아, 받아서 벌려.
기다려, 기다려. 뒤, 뒤, 뒤.
전환.
받아, 가운데! 무조건 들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유성아, 어깨! 그렇지!
네, 네. 이렇게 하세요. 아.
오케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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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호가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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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유성아, 그냥 딱 넣기만 하면 돼, 넣기만. 알겠어?
맞고 나오는 거, 주혁이도 들어가, 주혁이도 맞고 나오는 거.
일부러야.
주호가 바로 가, 바로 가.
헤이, 몸 돌려. 윤호, 몸 돌려놔.
때려, 때려!
탭.
때려, 와, 들어가라니까. 아유, 들어가라니까.
아비 좋다. 에이, 한번 나와.
맞고 나오는 거 들어가라고 했잖아.
성민 들어가야지. 야, 범찬이 센터 가. 야, 성민, 니들 봐.
야, 포기하지 말고 괜찮아.
야, 성민아, 가운데서 할 줄 알아.
받아, 태열이 받아봐, 받아봐, 만들어 놔봐. 줘, 믿고 줘. 믿고 태열이 믿고 줘.
뒤 봐, 뒤 봐. 좋다. 너도. 합이 좋아. 합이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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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올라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받아줘.
뒤 봐, 뒤 봐, 볼 보면 뒤 봐. 침착. 너 거야, 너 보지 마. 아, 야, 성민아, 어렵게 간다.
공 달라 그래, 가운데 있잖아, 저기 가운데.
되는데.
받아, 지금 붙잡아, 지금 줘.
에이, 턴! 에이, 쏟아내! 쏟아내! 간다. 어, good, good, good.
치아라, 치아라. 빨리 줘라. 니가, 야, 니가 상대보다 힘이 약하고 더 부족한데 빨리 주고 다시 받을 생각으로 그냥 드리블 다시 뺏길 수밖에 없지 않겠냐. 영리하게 볼을 쳐, 이놈아.
헤이, 헤이, 헤이. 좁혀야지, 좁혀야지, 좁혀야지. 헤이. 야, 성민이랑 겹치자. 규현이가 나가면 성민이
더 밀어. 뒷공간. 그냥 가, 그냥 가, 너.
여유! 범찬 연결! 그렇지! 괜찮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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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좋아, 태열이 좋아.
너 머리 하나 박아보자. 괜찮아. 박아보자.
기람이 내려가줘. 야, 멘탈을 잡아.
에이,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됐다. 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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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 야, 바로 출발. 에이, 바로 나가, 주고 나가, 빨리 주고 나가, 바로 주고 나가. 뒤로 나가, 뒤로 나가, 넣어줘. 그냥 가, 그냥 가, 뒤로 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받아줘. 때려! 때려!
아유. 아이! 더, 더, 더! 지성아, 천천히 해도 돼. 지성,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포기하지 마! 포기하는 거 없어! 끝까지 비벼. 야, 히람아, 내려가야지, 내려가줘야지.
오라, 오라!
아, 진짜.
안 돼! 아이! 야, 홍박사!
해봐!
야, 야, 성민아, 열자마자 그냥 가야 돼. 왜? 너가 미리 체크가 안 돼 있으니까 못 쓰는 거야, 또. 가!
야, 빨리 세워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 오케이.